이별 후 나타나는 심리 단계 5가지, 당신은 어떤 단계를 겪고 계세요? 안녕하세요, 심톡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. 바로 이별 후 우리가 겪게 되는 심리 단계 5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별은 누구에게나 아프고 힘든 경험이죠. 하지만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들은 비슷한 과정을 거치면서 감정을 정리해 나갑니다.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부정입니다. 설마 진짜 끝난 걸까? 하고 믿기지 않아 하죠. 헤어진 게 현실이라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여전히 연락이 올 거라 기대하기도 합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분노입니다. 시간이 조금 지나면 억울함과 화가 올라옵니다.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했을까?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하면서 상대에게 화살을 돌리거나 때로는 자기 자신을 탓하기도 하죠. 세 번째 단계는 미련과 타협입니다. 이 시기에는 내가 이렇게만 했으면 달라졌을까? 같은 생각이 들면서 다시 연락해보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. 그래서 전화를 걸거나 SNS를 확인하는 행동이 나타납니다. 네 번째 단계는 우울입니다. 현실적으로 관계가 끝났음을 깨닫고 마음이 텅 빈 듯 공허함을 느낍니다. 이 시기에는 의욕이 떨어지고 일상생활에도 영향이 오기 쉽습니다. 하지만 이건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이에요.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수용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이별을 받아들이고 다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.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더 나은 관계를 준비할 힘이 생기죠. 이별 후 나타나는 5단계, 부정, 분노, 미련, 우울, 수용. 모두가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. 그러니 지금 힘들다고 해서 영원히 그 감정에 머무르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은 이별 후 어떤 단계를 가장 크게 겪으셨나요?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하고 나누겠습니다. 그리고 더 많은 연애 심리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심톡이었습니다.